가정폭력은 이웃 등 주위에서 발생할 수 있는 폭력의 형태로 이는 또 다른 폭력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태성 씨의 사례를 통해 가정폭력 예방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여기 한 가족이 있습니다. 이들 가족 구성원의 하루를 되짚어 볼까요? 태성 씨는 오늘도 바쁘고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거래처를 아홉 곳이나 돌아다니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입안에서는 단내가 나도록 사람들을 만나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일한 보람도 없이 실적을 내지 못하였습니다. 녹초가 되어서 쉬고 싶은 마음으로 집에 들어온 태성 씨. 그런데 집은 어질러져 있고 안사람은 어디 갔는지 보이지도 않는 겁니다. 태성 씨는 거실 소파에 지쳐 앉아 있은 뒤 한참 뒤에야 집에 들어온 아내를 보고 급기야 화를 냈습니다.
남편은 맨날 밖에서 일하느라 고생하고 있는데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태성 씨는 이렇게 화를 내고는 집 창문을 깨고 나와버렸습니다. 선진 씨는 오늘 갑작스런 일들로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말썽꾸러기 어린 아들을 학교에 보내고 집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학교에서 아들 준영이가 같은 반 아이를 때렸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급하게 학교에 불려갔다 오며 마음을 진정시키고 있었는데 다녀오자마자 갑작스럽게 친정 부모님께서 아프시다는 소식을 듣게 되어 급하게 병원에 갔습니다. 지친 몸으로 현관문에 들어섰는데 갑자기 남편이 보자마자 아무런 영문도 모른 채 화를 냈습니다. 지친 선진 씨는 대꾸할 힘도 없어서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갔습니다. 준영군은 학교를 마치고 집에 들어가기가 싫습니다. 들어가면 매일같이 부모님은 싸우시고 술을 마셔서 늘 눈치만 봅니다. 늘 보고 배운 것이 부모님께서 사용하시는 욕설이나 폭력적인 행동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를 보면 욕을 하고 주먹이 먼저 나갑니다. 매번 큰 소리는 나지만 설마 별일이나 있을까 싶어서 내버려 뒀죠.
남의 가정사인데 괜히 참견했다가 한 소리 들을까봐 신경 안 썼죠.
결국 며칠 후 부부싸움은 폭력으로 이어졌고 아내는 전치 십이 주의 상해를 입었으며 정신과 치료를 받을 정도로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남편은 수감되었으며 아이는 아동보호기관에서 일시적으로 보호하게 되었습니다. 가정폭력, 남의 집 일이라고 그냥 두시겠습니까? 어쩌면 친형제, 자매가 겪는 일일 수도 있고 본인이 겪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가정폭력 예방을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학습에 앞서 오늘의 학습 내용과 학습 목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정폭력에 대한 이해, 가정폭력의 유형 및 특성과 처벌 규정, 가정폭력 예방 방법 및 지원 제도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시간을 통해 어떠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지도 살펴보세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여러분들께 퀴즈를 내볼게요. 다음의 말들은 가정폭력에 해당할까요? 해당하지 않을까요? 각 질문은 삼 초 안에 대답해 주세요. 첫 번째, 가정폭력은 남의 집 일이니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 두 번째, 내 아이니까 내 마음대로 때릴 수 있다. 잘 풀어보셨나요? 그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이웃이나 주변 사람들의 가정폭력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신고하거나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당신의 작은 관심으로부터 가정폭력으로 발생하는 큰 문제 혹은 사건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년 시절 폭력을 경험한 자녀들은 깊은 상처로 인해 성장하여 가정을 갖게 되면 가해자가 되어 폭력을 행사할 수도 있습니다.